이집트 고대 문명은 죽음 이후의 생명을 준비하기 위해 미라를 만들고 피라미드를 세웠죠. 중국 도교는 단약을 만들어 불로장생을 추구했습니다. 힌두교와 불교는 육체적인 영생이 아닌 윤회나 해탈을 통해서 득도를 통해서 영생을 추구했습니다. 또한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은 이 영생 문제를 철학적으로 해결해 보려고 했죠. 오늘날은 어떤가요? 과학적, 기술적, 생물학적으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현대의학으로 노화의 원인을 찾고 생명을 연장하는 연구를 합니다. 또 냉동 보존을 하죠. 그래서 지금은 아니지만 미래의 기술로 부활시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영원한 삶, 죽지 않고 사는 것이 인간에게 가능한 것일까요? 가능하지 않다라는 거죠. 히브리서 9장 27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인간은 누구나 죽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영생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 영원한 생명, 누구도 얻지 못했던 그 생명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놀라운 소식이 있을까요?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주시는 이 영원한 삶, 영생이라는 것은 그분을 믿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신비이고 비밀이고 놀라움이죠. 인류 역사상 그 누구의 노력, 철학, 사상, 과학 문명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생명의 창시자이신 하나님께서 직접 해결하셨던 거예요. 불로초를 가지고, 기계 장치를 가지고, 인간의 의료 기술을 가지고, 다른 종교를 가지고 인간이 노력하고 애쓰고 도를 닦고 해탈을 하고 아무리 해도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없는데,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와 같은 고통을 겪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그 몸이 찢기셔서 우리의 모든 저주와 죄와 사망을 이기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